비디오 수축.
2023년 8월 24일부터 9월 8일까지 시험 응시원서 작성과 접수가 가능하다. 응시원서 작성과 접수는 시험지구에 따라 다른 장소에서 이루어진다. 졸업 예정자는 현재 재학 중인 고등학교에서 응시원서를 작성하고 접수해야 한다. 졸업자는 출신 고등학교에서 응시원서를 작성하고 접수해야 한다. 검정고시 합격자 등은 시도교육감이 지정한 장소에서 응시원서를 작성하고 접수해야 한다. 일부 경우 졸업자도 주소와 출신학교의 위치에 따라 다른 시험지구에서 응시원서를 접수할 수 있다. 응시원서 접수일에 주소와 출신학교의 위치가 다른 시험지구일 경우 졸업자도 해당 시험지구에서 접수할 수 있다. 응시원서 변경 신청은 최초 접수한 장소에서만 가능하며 필요한 서류와 증빙 자료가 필요하다. 응시원서에 부착하는 사진은 일정한 요건을 충족해야 하며 최근 6개월 이내의 사진을 사용해야 한다. 응시 수수료는 응시자가 선택한 영역수에 따라 다르게 부과되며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등 일부 응시자는 면제를 받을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